이천일 년 게임의 역사를 바꾼 진작이 발매되었습니다. 바로 지티에이 쓰리였지요. 넓은 도시를 통째로 구현한 오픈월드에 자유도 높은 샌드박스 진행을 선보이며 게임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수많은 후발주자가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소개할 마피아도 바로 여기서부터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티에이 쓰리로부터 강한 영향을 받은 건 분명하지만 한편으로 마피아는 영화와 같은 연출과 스토리, 사실적이고 정교한 운전과 차량 메커니즘 등을 내세우며 자기만의 노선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과 금주령 당시의 분위기를 잘 재현해 호평받기도 했지요. 덕분에 숱하게 등장했다 사라져간 수많은 아류작들의 틈바구니에서도 마피아는 이천십육 년 발매된 최신작 삼 편으로까지 시리즈가 이어질 수 있었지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이러한 흐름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이천이 년 발매되었던 마피아 원의 리메이크작입니다. 십팔 년 만에 발매되는 만큼 가장 먼저 최신 기술로 재단장한 그래픽부터 눈에 들어오는데요. 게임의 주무대였던 로스트 헤븐은 원작의 아트 컨셉과 전체적인 도시 형태를 최대한 유지하면서도 포케이 해상도와 에이치디알 지원 등으로 생동감 넘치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낮과 밤의 극적인 대비와 폭우와 안개 같은 날씨 효과로 같은 구역도 완전히 새로운 느낌을 받게 되었지요. 고해상도 텍스처와 자연스러운 반사 효과 등으로 전체적인 그래픽을 수준급으로 단장했습니다. 전체적인 스토리의 큰 틀은 원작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택시 운전기사였던 토마스 안젤로가 모종의 사건을 계기로 마피아 범죄 세계에 발을 담그게 되는 위험천만한 여정을 다루고 있지요. 그렇지만 환골탈태한 그래픽으로 전반적인 연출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캐릭터들의 모델링과 표정 등이 원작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고 스토리와 컷신도 원작의 기술적인 한계를 넘어서 handheld와 피사계 심도 등으로 새롭게 보강되었지요. 원작의 호평받던 스토리를 다시 감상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원작이 발매되고 나서 상당히 많은 시간이 흐른 만큼 현 시점에서 그대로 즐기기에는 불편한 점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이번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단순한 리마스터가 아닌 전면적인 리메이크인 만큼 불편했던 시스템과 게임 플레이도 상당히 개선한 모습이지요. 이 편부터 선보였던 엄폐 시스템이 역수입되었고 원활한 운전을 위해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티피에스 전투와 운전의 비중이 상당한 게임인 만큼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작에서 엄격한 리얼리즘을 위해 굉장히 현실적인 조작감을 선보였던 운전, 그리고 과속과 신호위반조차 용납하지 않던 강직한 모범경찰도 본작에서는 다소 완화된 모습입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마땅히 교통신호를 준수하는 게 당연합니다만 오픈월드 게임에서까지 딱지에 시달리는 건 국적을 불문하고 좋은 경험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모양이지요. 게다가 명색이 마피아를 주인공으로 한 게임이니만큼 게임적 허용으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런 타협이 달갑지만은 않은 분들도 위해 원작 그대로의 플레이 감각을 재현한 클래식 난이도도 지원합니다. 더 많은 도전 과제 등도 준비되어 있지만 일반 난이도에 비해 플레이 자체가 녹록치 않다는 점은 감수하셔야겠지요. 마피아원의 인상적인 데뷔 이후 현재까지 마피아 시리즈는 삼 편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차례대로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기부터 육십 년대 후반 베트남전 종전 이후까지를 다루고 있는데요. 미국 현대사의 이면에서 암약해온 마피아들의 흥망성쇠를 풀어냈습니다. 시리즈 대대로 충실한 시대상의 재현과 수준급의 스토리 및 연출이 강점이지요. 그리고 지난 오월 이런 마피아 전 시리즈의 데피니티브 에디션 발표가 있었습니다. 가장 오래된 일 편은 완전한 리메이크, 전세대인 이 편은 리마스터, 마지막으로 시리즈 최신작인 삼 편은 고해상도 지원 및 색감과 시야 개선 등 각자 연식에 맞게 적절한 개선이 이루어졌지요. 결정판이라는 이름답게 그래픽 개선 외에도 그간 발매되었던 모든 디엘씨를 수록하고 있고 원작 이, 삼 편을 가지고 계신 경우라면 무료로 데피니티브 에디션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발매됩니다. 한글화가 확정되었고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사, 엑스박스 원으로 출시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피아 전 시리즈의 데피니티브 에디션을 한데 모은 마피아 트릴로지도 같은 날 발매될 예정입니다. 마피아 이, 삼 편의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이미 발매된 상태이므로 마피아 트릴로지를 예약 구매하시면 일 편을 제외한 이, 삼 편을 바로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 원작을 즐기셨던 분이라면 이번 리메이크도 분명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